강원도 설악산의 절경인 봉우리 울산바위와 근방의 사찰 신흥사에는 다음과 같은 재미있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그러니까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배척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신흥사에 경상도 울산의 원님이 행차했습니다. 하하, 이 먼 곳까지 여인 일인고. 주지스님은 긴장해서 일행을 맞이했습니다. 울산 원님이 자신의 신분을 밝히자 주지스님은 안으로 들 것을 청했습니다. 허나 다짜고짜 어디에서 바위세를 내지 않는지 따지고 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야기로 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울산바위가 금강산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저렇게 몸이 무거우니 빨리 가지는 못하겠구만. 해서 울산바위는 설악산 부근에서 쉬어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하, 어이구 덩치 한번 대단하다. 어. 그때 멀리서 한 줄기 빛이 비춰왔습니다. 그것은 금강산 신령이 보낸 사자 구름이었습니다. 구름은 무언가를 내밀었습니다. 아마도 자신을 불렀던 금강산 신령의 전언인 듯 했습니다. 우선 포장을 풀고, 자, 무슨 내용일까? 에? 아, 이럴 수가. 금강산 일만 이천봉을 다 모았으니 이젠 올 필요가 없게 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상심한 울산바위가 딱해 보인 구름 사신은 이곳 설악산에 머무르는 것은 어떤지 권해봤습니다. 그도 그럴듯하네. 어. 그러고 보니 설악산도 금강산 못지않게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도 창피한 일.
울산바위는 마음을 정하고 바로 일어섰습니다. 자리 잡을 터를 돌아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구름 사신이 지켜보는 가운데 울산바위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신이 나서 여기도 앉아보고 또 저기도 앉아보곤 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너무도 좋은 자리를 찾아냈습니다. 하하, 참 다행이야. 호호호, 아예 큰 대자로 눕는구만. 이렇게 해서 설악산에 울산바위가 생겼다는 얘기. 해서 울산바위는 울산 것이니 세금을 내라는 원님의 말씀. 그 주지스님도 딱하게 됐지. 아이고, 원대일까지 바위세를 준비하라니. 그날 밤 주지스님은 밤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때 동자승이 자신있게 나섰습니다. 그리고 자신만 믿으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주지스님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생각에 잠긴 진지한 모습에 혹시나 하는 기대가 생겼습니다. 동자승은 무언가 골똘히 생각하느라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날이 밝았습니다. 울산 원님은 아침부터 바위세를 재촉했습니다. 그동안 밀린 것까지 너무도 큰 액수였습니다. 그때 동자승이 나섰습니다. 그리고 울산바위가 없으면 저 자리에 농사라도 지을 텐데 저렇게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 세금은 오히려 우리 절에서 받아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문이 막히네. 동자승의 말은 일리도 있고 앞뒤가 맞아 조금도 빈틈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하, 밤새 생각한 보람이 있구만. 허나 주지스님은 내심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지기 싫었던 원님, 기어코 울산바위를 가져가겠다고 협박했고 동자승은 그리 하라고 했고, 자, 그러다가 떠오른 원님의 기막힌 아이디어. 불에 탄 채로 울산바위를 묶어놓으면 다시 와서 끌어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나 참 저. 허나 동자승은 여유만만 그럼하고 했습니다. 원님 일행이 떠난 다음 날부터 신흥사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동자승이 근방의 청년들에게 품삯을 주며 모두 불러 모은 것입니다. 아, 뭘 하려고 저러는 건지 원.
에이? 아, 새끼줄을 꼬고 있잖아. 저걸 무엇에 쓰려는 것인고? 에이? 아이, 저건 또 뭐야? 항아리마다 소금물을 가득 채우고 있네. 아, 도통 무얼 하려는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 아이고, 답답해라 그냥. 아이, 소금물에 새끼줄은 또 왜 담궈? 무슨 내막인지 알 수 없으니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야겠다. 아이고 참. 모두 소금물에 절이고 나자 이번엔 새끼줄 겉에 온통 들기름을 발랐습니다. 그리고 그 새끼줄로 울산바위를 칭칭 휘감아 놨습니다. 아이, 기껏 감아놓고 불은 또 왜 붙이는고? 들기름을 발라놓은 새끼줄에는 빠르게 불이 번져나갔습니다. 아, 저놈은 재가 돼서 아무것도 남지 않을 텐데 저. 그리고 며칠 후 울산 원님이 약속했던 날이 됐습니다. 원님 일행과 스님들은 바로 울산바위 쪽으로 올라갔습니다. 동자승은 여전히 여유만만했습니다. 자, 이제 울산바위가 가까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는지. 어이구 저런, 불에 탄 재가 온통 울산바위로 휘감고 있잖아. 아하, 새끼줄 속은 소금물에 절여놔서 타지 않고 멀쩡하게 남은 것이로구만. 하하하하하. 이후로 울산 원님은 더 이상 신흥사 스님들을 괴롭힐 수가 없었고 어처구니 없는 욕심을 부리는 일도 없어졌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